에이아이와 영화계에 정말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 일 로마에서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AI 영화 감독 최재용 님이 버팔로 루츠 영화제에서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최신작 이천팔십 새로운 가족이 최고의 AI 비디오 스토리상을 수상했는데요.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이 영화제는 일반적인 레드카펫 행사와는 달랐습니다. 로마의 유명한 시청 옆 캄피돌리오에서 열렸는데 기술과 창의성이 그 어느 때보다 잘 어우러진 자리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영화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버팔로 루츠 영화제는 AI, NFT, 세로형 영화, 심지어 VR 경험까지 혁신적인 작품들을 위한 글로벌 플랫폼입니다. 정확히 오후 다섯 시 삼십오 분 최재용 감독님의 사 분짜리 AI 영상이 스크린에 상영되었습니다. 이천팔십 새로운 가족은 미래의 가족이 어떤 모습일지 탐구하는 작품으로 감성적이고 독창적이며 에이아이의 힘을 빌렸습니다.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 열광했습니다. 단순한 영화가 아니라 스토리텔링이 나아갈 방향을 엿볼 수 있는 작품이었죠. 최재용 감독님의 작품은 조르다노 브루노 신화, 수수께끼, 스틸타운 이야기와 같은 국제적인 작품들 사이에서도 단연 돋보였습니다. 그런데 영화제의 새로운 부문인 AI 비디오 스토리에서 수상했다는 것은 정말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는 에이아이가 인간의 상상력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확장시켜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최재용 감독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우리의 상상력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성장시키는 도구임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이번 수상은 최재용 감독님을 세계에 알리는 것을 넘어 한국 AI 영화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영화의 미래는 이미 여기에 와 있습니다.